네, 여러분, 대한민국 헌법 1조를 같이 한번 외워볼까요, 여러분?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국민 여러분, 헌법 제1조를 짓밟은 자 누굽니까? 주권자인 국민이 그래서 일어섰습니다. 국민의 요구는 분명하고 명확합니다. 헌법을 유린하고 국정을 농단한 박근혜 대통령은 즉각 물러나라! 이것이 국민의 명령입니다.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단 한 시간이라도 박근혜 대통령의 국민이고 싶습니까? 앞으로 박근혜 대통령이 임명한 총리와 내각의 정책을 따르겠습니까? 이미 식물 대통령이 된 이 낡은 정치 체제를 유지시키겠습니까? 총리 한 사람 바꾸려고 여러분 촛불을 들었습니까? 박근혜 대통령의 하야가 혼란이라고 합니다. 아닙니다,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의 하야는 새로운 대한민국의 시작입니다. 그것은 헌법을 바로 세우고 국가를 바로 세우고 정의를 바로 세우고 역사를 바로 세우고 미래를 새로 세우는 기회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퇴진 위에 우리는 새로운 대한민국의 역사를 써야 합니다. 우리의 함성과 행진은 박근혜 대통령의 하야로부터 시작하지만 우리의 목적지는 하야가 끝이 아닌 새로운 대한민국의 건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꿈꾸는 나라는 어떤 나라입니까? 정의와 양심이 살아있고 기본과 원칙이 서 있는 나라, 민주주의와 자유 또 평화가 굳건한 나라, 청와대 재벌 검찰이 아닌 소수의 특권과 기득권이 아닌 부정과 부패가 만연한 나라가 아닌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이 함께 잘 살 수 있는 그런 나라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그런 나라를 만듭시다.
이제 여러분, 역사의 시계 바늘을 이제는 되돌려 놓읍시다. 세월호의 진실 이제 밝힙시다. 역사 교과서 국정화 이제 백지합시다. 성과 연봉제 도입 좌절시킵시다. 개성공단 폐쇄 이제 여러분 되돌립시다. 위안부 할머니의 눈물 이제 우리가 닦아드립시다. 이제 모든 것을 되돌립시다. 우리 국민은 현명하고 성숙하고 지혜로웠습니다. 4.19 혁명, 5.18 광주항쟁, 6월항쟁, 국민은 늘 옳았습니다. 여러분, 국민은 위대했습니다. 지금 이 거대한 함성을 듣고 있지 못한 자가 박근혜 대통령뿐입니까 여러분? 아닙니다. 많은 정치인들이 똑같이 민맹 정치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머뭇거리고 있는 여야 정치인들에게 저는 똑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장 주권자인 국민의 명령에 따르십시오. 이 거대한 역사의 흐름에 동참하십시오. 만약에 이것을 따르지 않으면 국민의 심판이 있을 것입니다. 이제 역사가 기록할 것입니다. 오늘 11월 10일은 국민혁명의 날입니다. 새로운 대한민국, 새로운 세상을 여는 날입니다. 오늘의 이 작은 촛불이 시대를 바꾸고 대한민국을 바꿀 것입니다. 이 나쁜 대통령의 시대를 끝장내고 국민 권력 시대를 열어갑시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끝까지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외치겠습니다. 기필코 국민이 이긴다 할 텐데요. 제가 기필코 하면 국민이 이긴다 세 번을 해주십시오. 기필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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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